안녕하세요. 산의 위로입니다. 산을 오르다 보면 조금만 더 가고 싶은데 몸이 따라주지 않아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보통 저는 그만큼만 머물다 발길을 돌립니다. 오늘은 조금 더 힘을 내고 조금 더 도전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바로 BCAA와 아미노바이탈입니다. 우선 아미노산에 대한 설명부터 해보겠습니다. 아미노산은 단백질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 단위입니다. 아미노산은 비필수 아미노산과 필수 아미노산으로 나누어지는데, 여기서 비필수 아미노산은 우리 몸에서 합성될 수 있는 물질이고, 필수 아미노산은 음식을 통해서 섭취해야 하는 것이죠. BCAA는 Branched Chain Amino Acid의 약자이고 바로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화학 구조를 보면 이렇게 가지처럼 뻗어나가는 모양인데, 그래서 분지쇄 아미노산이라고 부릅니다. 이 BCAA는 류신, 이소류신, 발린이라고 하는 아미노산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아미노산이 하는 일은 바로 단백질 합성입니다. 아미노산을 충분히 섭취해야 단백질을 합성할 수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충분히라는 부분입니다. 부족해서도 안 되고 너무 많아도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 아미노산들의 균형이 맞아야 제대로 신체가 운용되는 것입니다. 특히 BCAA의 류신 같은 경우 단백질 합성을 시작하는 스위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신체에서 더욱 필요로 합니다. BCAA가 큰 도움이 되는 운동은 바로 장시간 지속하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마라톤이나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은 BCAA나 아미노바이탈을 많이 찾으시죠. 반면 헬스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강점이 없다는 견해가 많습니다. 오히려 BCAA만 많이 먹을 경우 근손실을 걱정을 해야 하니까요. 골프에서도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 반해 등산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관심을 못 받는 것 같습니다. 사실 등산은 그 어떤 스포츠들과 비교해도 운동 시간이 매우 길고 조난 같은 여러 안전사고들과 연관이 깊기 때문에 세밀하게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BCAA의 효과에 대해서는 수없이 많은 장점들이 거론되지만 등산의 관점에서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운동 중 근육의 분해를 늦춰주고 피로를 덜 느끼게 해주면서 운동 후 근육통을 줄여주는 것입니다. 이제 아미노바이탈의 원재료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비타민이나 그 외 여러 성분들은 큰 의미는 없고 바로 이 BCAA와 글루타민이 중요합니다. 글루타민의 대표적인 효능은 단백질 합성과 세포에 대한 에너지 공급입니다. 글루타민은 지구력을 요하는 운동에서 효과적이죠. 뜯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밝은 노란색 알갱이들이 나옵니다. 맛은 상큼한 레몬 맛이고 입에 넣으면 녹는 속도도 빠릅니다. 먹기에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아미노바이탈을 섭취하는 일반적인 방법은 운동 전, 운동 중, 운동 후, 그리고 취침 전입니다. 등산의 경우 제조사에서 권하는 섭취 방법은 등산 30분 전에 한 포, 정상에서 한 포, 하산하고 한 포, 취침 전 한 포입니다. 아미노바이탈이 최고의 효율을 발휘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종주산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백패킹 배낭을 메고 야영을 하고 다음날 또 장거리를 이동하는 산행에서는 그 어떤 스포츠 분야보다 아미노바이탈의 효율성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피로감을 줄이고 몸의 회복을 빠르게 진행시키면서 근육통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운동선수들이 주로 찾았지만 지금은 마라톤이나 자전거 동호회 등에서도 이미 대중화되었습니다. 종주 산행을 가시거나 당일 산행이라도 산행 거리가 길거나 혹은 등산을 하실 때 다른 분들보다 체력이 부족함을 느끼는 분들에게는 분명히 좋은 선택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람의 몸 상태나 체력은 모두 다릅니다. 모두가 획일적으로 이때는 뭐가 필요하고 뭐가 필요 없고 이렇게 구분해서 정해놓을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 필요하면 필요한 것이고 나에게 도움이 된다면 선택하는 것이 맞습니다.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그것을 채우고 극복해보는 것이 지혜이고 이 또한 도전이겠죠. 제가 많은 지식이나 경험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다른 이들에 비해 부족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생각이 많은 편입니다. 그래야 조금 더 산에 머물 수 있고 그 위로를 받으며 제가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에는 제가 좋아하는 행동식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